네, 안녕하세요. 네, 수화의 주역 강의 어, 일곱 번째 시간이죠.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대성계의 구조 원리를 말씀을 드리면서 주역이 이제 팔십팔에 육십사, 육십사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상경, 하경이 삼십, 삼십, 삼십사 개로 이루어졌다라고 이제 이거는 이제 본래 있는데, 그 원래 이제 상경하고 하경은 어, 도전괘와 부도전괘로 해서 보면 동일하게 열여덟 개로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전체가 삼십육 개로 되어 있다. 그래서 본체가 삼십육 개가 육십사 개로 펼쳐져 있다 라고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뭐 숫자에 대한 의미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좀 생각 좀 해보셨었나요? 음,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요걸 썼네요. 네? 이 피타고라스 정리잖아요. 이게 크게 보면 삼, 사, 오로 보면 피타고라스 정리 다 아실 거예요. 직각삼각형 이등변의 원리. 이게 이제 직각삼각형의 원리죠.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 예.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부분을 갖고 왔어요. 여기는 삼, 사, 오로 돼 있죠. 주역은 음양사상이죠. 음양학입니다. 예. 음양학인데 옛날에 이 태극도는 어떻게 만들어졌냐를 보시면 태극도 자체는 말 그대로 음과 양에 대한 변화예요. 그래서 양은 구구, 음은 육으로, 육, 말 그대로 음양학, 육과 구의 학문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름, 이량이 도라고 얘기를 하고, 결과적으로 예, 음과 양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죠? 낮과 밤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요 해시계를 만들 때 이게 해시계 원리예요. 그래서 요거를 해시계 이 축을 규표, 규표라고 해요. 규표. 요게, 요게 이제 규자의 한문이거든요. 규, 규표. 결과적으로 규표에다가 걸어놓고서 모든 사물의 이치를 판단하는 게 이제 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의 원리처럼 옛날에 규표는 팔자, 여덟 자로 한 거예요. 여덟 자를 밟고 말 그대로 옆 밑에 이제 그림자가 비춰지는 것들을 육효, 육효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육효로 설명해서 모든 것들을 이제 설명하는 이렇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주역 자체가 이미 십진법의 체계로 구성이 되어 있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음. 십진법으로 체계, 체계되어 있고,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오기 이전에 이미 주역에서는 그걸 통해서 말 그대로 피타고라스 정리가 기존에 있었다는 얘기죠.
이미 주역으로 해서 이제 다 만들어졌으니까. 그리고 태극도 잠깐 설명을 해드릴까요? 음. 태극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양이에요. 여기가 음이고 그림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자. 그래서 봄, 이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춘분과 추분은 그림자가 길이가 서로 같죠. 여기랑 여기랑 이 길이가 갈수록 갈수록 낮의 길이가 길어지죠. 이렇게 쭉쭉쭉. 밤의 길이가 짧아지고, 그 다음 이제 추분, 추분 지나면서부터는 밤의 길이가 이렇게 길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밤의 길이가. 낮의 길이는 짧아지고. 그러니까 음과 양을 이렇게 그림자나 해시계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다 예측을 했, 그 예측을 한 거죠. 그것이 반영된 게 태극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두 마리 물고기 육구 이렇게, 음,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었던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음미의 숫자적인 의미라든가 이런 거를 음미를 해보셔라. 네, 결과적으로 십인데 이것도 될 것 같아요. 음양이 펼쳐진 게, 그러니까 현재로, 그러니까 십은 완벽의 숫자이기 때문에 어떤 지향점이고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낙서는 아홉 개수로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양이 펼쳐진 게 이, 구, 십팔, 그 다음에 사상이 펼쳐진 게 삼십육, 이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오늘은 주역의 건괘에 대해서 설명을 해, 설명을 이제 나가겠습니다. 건괘를 보실까요? 네, 건괘는 말 그대로 건, 건, 건위천괘죠. 건위천괘는 이렇게 건괘가 서로 간에 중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천건이라고 합니다. 건괘는 온통, 그러니까 배합괘죠. 요거는 배합괘를 제외하고 다, 다 중천건, 건위천괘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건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양효로 되어 있어요. 양효는 뭐죠? 구이, 초구, 구이, 구삼, 구사, 구오, 상구 모두 이제 구로 얘기를 하죠. 말 그대로 음은 육이라고 얘기하죠. 초육, 이거 육이, 육삼, 육사, 육오, 상육 이렇게 얘기하죠. 음양사상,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와 육의 구와 육, 육의 학문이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말 그대로 음양의 그, 그리고 상수와 생수와, 생수와 성수를 얘기를 하면서 음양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으니까요. 요 생략을 할게요. 어쨌든지 간에 모두가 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이고 활동하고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하겠죠. 그래서 아시겠지만 효사 자체가 다 용으로 설명을 했어요. 크게는 두 마리 용이 싸우는 걸로 볼 수 있고, 넓게는 말 그대로 여섯 마리 용이 싸우는 거라고 볼 수도 있고, 여섯 마리 용이 변화하고 발전하고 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근데 건위천괘는 항상 육십사 개, 말 그대로 건괘가 아버지를 의미를 하잖아요. 그래서 육십사 개의 가장 우두머리이기도 하고 모든 육십사 개를 설명하는, 설명하는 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육십사 개의 체다. 음, 근데 육십사 개가 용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건괘가 하고자 하는 건 뭐, 뭐라 그랬, 뭐, 뭐, 어, 건괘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어떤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에 배합계로 설명을 드렸죠. 마음속에 품은 것들은 곤, 곤괘다. 만물을 생성하려고 하는 거죠. 이 변화하고 끊임없이 움직이는 작용이 만물을 창조하고 생성하기 위한 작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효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시간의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초구는 잠룡무룡이다. 유년 시절, 어린 시절이에요. 내가 아직 시기적으로 타이밍이 안 된 거예요. 내가 나가, 그러니까 나 잠룡이니까 쓰지 말라라 이런 의미는 아직은 시기적으로 내가 나서서 뭘 해야 될 시기가 아니다. 근데 이 호를 보시면 견룡제전 이견대연이 나왔어요. 현룡제전이라고도 하죠. 예. 그러니까 밭에, 밭에, 밭에서 용을 봤으니 이제 대인을 봄에 이롭다 라고 하죠. 전, 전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공간적인 의미를 얘기해요. 그죠? 그리고 대인, 대인이 여기서 특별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주역은 또 천, 천지인, 삼재 사상이잖아요. 가운데 인의, 인의 자리에서 이견대인, 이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하는 데 있어서는 서로 간에 대인, 대인을 만나서 서로 사람, 천지인으로 해서 사람과 화합을 하는 것이 좋다. 예? 이런 것들이 공간과 인, 사람에 대한 부분이 같이 나타나 있어요.
네, 주역의 천지인 삼재 사상이 그대로 바-, 나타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구호 자체도 여기 똑같이, 네? 이견대인 비룡제처 하늘을 나는 용이 대인을 만나서 만나보면 이롭다. 네? 똑같이 여기 인의 자리라 그랬죠. 이것도. 그래서 항상 여기 가운데 효가, 중효가 가운데 있는 효가 중을 이루는 것이, 음? 가운데 있는 효가 가장 큰, 가장 중요한 역, 역, 중요한 내용을 갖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효와 오효, 이와 오효 중의 자리죠. 중의 자리. 그런 의미가 있고, 어쨌든지 간에 시간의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다. 그리고 너무 지나치, 이게 시간의 극으로 갔잖아요. 네, 끝에, 마지막 자리 끝에. 그러니까 항용유회. 지나치게 되면 후회함이 있다. 네, 너무 높이 올라간 용은 후회함이 있다. 지나치면 후회함이 있다. 이렇게 이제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괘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모든 만물의 생성 과정이라든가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부분을 나타내 있고, 그러면서 그냥 항상 활발한 움직임, 아버지 괘를 나타내고 있고요. 네. 음, 기본적인 내용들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음, 천지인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시간과 공간, 사람, 사람과의 만나서 화합을 하는 것, 이런 것이 건에 있어서의 가장 큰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내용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음, 점사적인 측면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점사적으로 보면 이제 둘 다 모두가 하늘이잖아요. 하늘이, 하늘이기 때문에 가장 뭐 최고 존귀한 운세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일반인에게는 이렇게 좋, 좋지 않게 봐요. 말 그대로 뭐 나라 일을 하거나 공직자라든가 큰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당연히 좋게 보고, 왜냐면 건이라는 것 자체는 끊임없이 이제 물질적인 것보다는 건기가 활발한 움직임이니까 정신적인 거로 보시면 되겠죠. 양의 기운이니까 정신적인 것들, 정신적인 일에 있어서는 이롭고, 물질적인 면에서는 좀 좋진 않고, 그리고 항상 이, 그러기 때문에 항상 바른 마음, 바른, 바른 자세, 예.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제 좋은 괘이다. 그러나 이제 말 그대로 방심하거나 그러니까 지나, 지나치게 올라가면 이제 후회함이 있으니까, 예, 방심하거나, 예, 그런 일들에, 그런 일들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두 마리, 크게는 두 마리 용, 작게는 이제 여섯 마리 용이 싸우는 것들이니까 어떤 경쟁 구도나 이런 것들이 좀 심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경쟁적인 일에 있어서는 뭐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을 수도 있는데, 음? 그 실속이 없을 수도 있다. 네. 그리고 분쟁이나 소송이라든가 뭐 싸우는 일 이런 것들에는 좋지 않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오히려 현상 유지를 하시는 게 가장 기운이 왕성할 때니까 앞으로는 꺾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현상을 유지를 하고 그런 일에 이제 신경을 쓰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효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잠룡무룡, 요거는 그때는 이제 시기, 아직은 내가 나설 시기가 아니다. 음? 물에 잠긴 용이니 쓰지 말아라 라는 의미는 아직은 그 때가 아니다. 그 때를 위해서는 내가 인격을 갖추거나 인격을 갖춰야겠죠. 인격을 갖추고 준비해야 될 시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뭐 여기를 보면은 십이운성으로 보면은 뭐 포태양의 시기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결룡제전 이견대, 여기는 이때부터는 이제 이게 제전, 환경, 바체, 바지라는 환경에, 환경이 주어지고 환경과 함께 또 나를 이끌어주는 대인을 만나는 것들이니까 이때부터는 내가 이제 환경과 사람이 주어졌으니 이때부터는 서로 간에 교감을 해야 되고, 응? 도를 얻게 되는 거죠. 이때부터는. 예. 그런 게 이제 의미되어 있고, 그 다음에 종일건건 석청약 여무구는, 예, 삼효자리는 좀 위태, 위태로운 자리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반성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요 사효는 예, 재상의 자리라 그랬죠. 좀 있으면 이제 요 오효로 왕의 자리로 올라가죠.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한번 뛰는 거죠. 이제 말 그대로 여기서 또 혹약재현 뛰는데 아직 연못에 있으니 허물이 없다. 예? 혹약재현.
한번 이렇게 이제부터 이제 이미 여기 이 상계로 올라왔으니 이제 도전을 해보는 거죠. 여기는 이제 요 밑에는 이제 밑에 사람들 다 다스려야 되는 그 상계니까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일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녁에는 이제 반성을 해야 되고 항상 자기 자신에서 이제 닦아야 될 자리라는 거죠. 말 그대로 이제 오효는 왕의 자리니까 여기서도 모든 사람들의 신하라든가, 그러니까 결국 하늘에 올라왔으니 이견대인 대인을 보는 게 이렇다. 그 다음에 상구는 황령유회, 너무 이제 지나치게 올라가면은 후회함이 있다. 그러니까 대개의 경우 요 삼효하고 여섯 개 효, 육 효 요 자리가 항상 효사로는 그닥 좋은 내용이 없습니다. 예, 대개의 경우 특히 요 삼효 자리 그렇고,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음, 요것도 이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지금은 이게 <clears throat> 건은 원형이자, 이게 이제 괘사입니다. 괘사고 아까 이게 효사, 요거는 음, 문왕이 말, 문왕이 이제 괘사를 붙였고, 효사는 주공이 예, 붙었다고 이제 얘기를 했죠. 거기다 이제 공자님이 여기 음, 주역 책을 읽다 보면 상왈, 단왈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런 이제, 이제 공자님이 거기다 십익을 붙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괘사와 효사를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상에 대한 부분은 앞으로는 이렇게 배합계라, 배합계와 이 상 자체의 의미, 건괘, 건괘, 이런 상 자체의 의미를 통해서 이제 상을 설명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어, 여기 있네요. 음, 용구, 그 다음에 용육. 건괘하고 곤괘는 모든 괘의 아버지, 어머니이기 때문에 이 용구하고 용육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경군용, 무수길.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양이잖아요. 양효니까 끊임없이 이렇게 진출하고 변화하고 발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가려고 하는 성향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내밀지 않아야지 길하다 이거예요. 오히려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황령유회처럼 지나치게 나가지 말아야지 그 용을 쓰는 구를, 그 양효를 쓰는 데 있어서는 예, 지나치지 않아야 된다. 이미 지나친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요 건기에 대해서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앞으로 전체적으로 일단 육십사 개를 이렇게 간단하게 상과 그 의미하는 바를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한 번 더, 음, 짚을 기회가 있으면 예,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